네, 이곳은 진주에 위치한 실내 암장인데요. 암벽 등반은요, 전신 근력을 강화시켜주고요, 탄력 있는 바디라인을 만들어주는데요, 척추를 올곧게 만들어주고 다이어트나 청소년 성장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스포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지금 실내 암벽 등반 체험하는 우리 여성분 보이시나요? 지금 약간 힘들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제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실내 암벽 등반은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그냥 근육을 좀 키우고 싶어서요. 네.
아, 근육을 좀 키우고 싶어서 하게 되니까 좀 어떠세요? 무슨 변화가 있어요?
몸은 조금 힘든데요. 한 만큼 근육은 확실하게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은 암벽 등반 또 하셔야죠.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이렇게 여성분도 가볍게 할 수 있는 실내 암벽 등반인데요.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뭔가 손이 근질근질해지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암벽 등반을 조금 알려주실 대장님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대장님.
안녕하세요.
내려오지 마시고 거기서 해주세요.
네.
<laughs> 대장님, 이 실내 암벽 등반장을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산을 이렇게 도시로 옮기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인간이 태어나면서 우리는 애 때 밥상을 오르고 책상을 오르잖아요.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본능을 다시 되살리고 싶었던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도시인들의 가장 큰 힐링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본능을 되살리는 실내 암벽 등반 종류도 다양하다고 들었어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이제 이렇게 5m 이내에서 안전하게 매트를 통해서 다이나믹한 동작을 할 수 있는 bouldering, 그 다음에 어떤 높이를 가지고 최대한 빨리 오르는 속도 등반, 그 다음에 이제 난이도로 이렇게 구성해서 어려움으로 오르는 그러니까 난이도 등반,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가 되죠.
아, 네, 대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잠시 후 연결해서는요, 실내 암벽 등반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저는 대장님과 함께 암벽 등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홀드라 그러는데 이렇게 움켜잡고 모은 상태에서 발을 조금 내려요.
네, 잡고 내리고, 네, 요거 잡고 올라가면 이거 잘못하면 박이 나오겠어요.
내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손을, 예, 다음 홀드를 잡고 스텝을 유지하는 거죠.
<laughs> 이거 어떡하지?
자, 어서 오세요.
끝났나요? 또 올라가야 돼. 네, 열려라 LTE. 저희는 다시 지금 실내 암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암장은요, 각각 특성에 따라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110도의 리드 클라이밍을 즐길 수 있는 K2, 고급 동작에 도전할 수 있는 철라체, 130도의 수평으로 펼쳐진 에베레스트, 정말 다양한 암벽 등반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금 우리 학생이요, 체육복 입고 아주 열심히 암벽 등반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가능할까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암벽 등반은 어떻게 하게 됐어요?
아, 학교 마치고 아무 때도 갈 데도 없고 학원도 없고 하니까 부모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아, 그래요? 해보니까 어때요?
힘들긴 하지만 즐겁고 재밌어요.
아, 그래요. 즐거운 우리 암벽 등반 조금 더 이렇게 안전수칙 지키면서 하세요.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아이들도 즐길 수 있는 암벽 등반이다 보니까요.
<laughs> 안녕. 우리 선생님이 지금 지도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선생님께 안전수칙도 여러 가지 한번 여쭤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실내 암벽 등반 어떤 점이 좋은 점인가요?
실내 암벽 등반은 이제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신체 근력 강화를 이제 이끌어낼 수 있고요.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척추 교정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요. 주의해야 될 사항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점 주의해야 될까요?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스포츠 클라이밍도 운동이기 때문에 항상 준비 단계에서 스트레칭을 꼭 해주고 안전에 유의해서 운동을 해야 됩니다.
아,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지도 선생님을 만나보니까요. 또 암벽 등반의, 실내 암벽 등반의 가장 좋은 점은 타지 않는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타는 걸 걱정하는 여성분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탄력 있는 바디 라인을 이렇게 뽐내주시면서, 한번 흩으셨습니까? 뽐내주시면서 <laughs> 열심히 암벽 등반하시는 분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암벽 등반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좀 전신 운동을 찾다 보니까 그 스포츠 클라이밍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해보니까 좀 어때요?
우선은 몸의 밸런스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 탄력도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탄력 있는 몸매가 암벽 등반으로. 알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잘 하시길 바래요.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암벽 등반은요, 우리 부모님들이 즐길 수 있는 곳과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키즈존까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곳, 이곳만큼 더한 곳이 없겠죠? 자, 지금까지 열려라 LTE 김현민이었습니다.